예?
이렇게 구울 때는, 응,
음, 이쪽으로. 너무 어두우니까.
응. 자석 그거 있잖아.
응, 응.
그런, 그런 거 여기다 붙여놓으면 되긴 되는데, 정말.
붙이는 거. 응. 그 자석 그거 하는 거는 전기 꼽는 거밖에 없잖아, 우리.
응, 그러니까 저런 거에다가 해가지고 꼽아서 쓰면 되지.
응, 응. 아, 이쪽으로 연결해가지고.
멀티탭으로 해가.
음,
익은 건 위로, 안 익은 건 밑으로.
음. 여기에서 이게 비계가 있어서 이 기름이 떨어지나 봐.
음.
그래서 목살 같은 거는 뭐 거의 기름이 없는데.
그러니까 더 구워?
응? 뭐 고양이도 준다며.
더 구워? 응. 이만큼만 더 구워. 응, 내일 구워줘. 마늘은 다 구울 거야?
음, 구우라고 갖고 오기는 했어.
그래, 서늘하다.
응?
많이 서늘해졌어.
그치? 응, 여기가. 내일 엄청 덥다는데?
내일
응.
이거 한 번만 더 굽다.
무엇인가요? 아이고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크림이한테 하나 넘어갔다고.
그래? 그래서 여기 가져오면 되잖아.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닌 것 같아. 여기 이거까지.
시원한 물 좀 많이 갖고 오지. 이제는 이거 거의 안 찍어 먹어도 될 것 같아.
음.
이제 다 넣어도 될 것 같은데?
너무 두꺼운 건 좀 들이갔을 것 같은데?
그럼 한 번 더 잘라.
그치. 많이 두껍잖아. 들이갔잖아. 이제 안 돼.
노래방 하나?
나갔어?
어디서 그래?
어?
어디서?
바깥에서 소리 나지 뭐.
저, 앞집이랑.
앞집이나 뭐. 응. 그냥 이거 그래 놔둬. 이거 그래서 걸음에 다시 들어가야 되니까.
거기 가니까 엄청 어둡잖아. 그,
내가 비키면 되네.
이쪽에 좋아해.
그치?
응.
응, 내가 비켰어야 돼.
됐어. 됐어. 이거는, 그러니까, 그때는 하나 더.
<laughs> 안 가고 있어.
아니, 좀 식혀. 이걸 옆으로 해갖고, 그림도 바로 못 먹거든.
응, 응, 여기다가, 여기다 놓지.
응.
여기는, 응, 언제 놓지.
됐어. 이제 고기만 갖고 가서 먹고, 먼저 먹자.
그래? 다 익었어, 이제?
응. 응, 다 익었. 고양이. 시켰, 시켰어.
여기 올려서 올렸어.
근데 여기 들어가면 고양이 먹겠다, 맞지?
너무 들이은 거 아니야? 대파도 좀 구울 걸 그랬나? 그치?
조용히 조용해.
응.
응. 포기했어?
어, 이거 아닌데.
응?
이거 자는데.
킹킹거리더니.
빨리 식었으니 빨리 갖다 주라.
응, 식었다.
응. 걔도 하나 던져줄까.
응.
새끼 갖다 주려고 그러면 자기 먹으려고.
어디 갔어? 응?
자기 먹으려고 그러면서 새끼 갖다 주려고 그러니까.
아니, 이거는 크림일 거야.
그러니까 이거, 이거 물이 없다고.
응, 크림이. 다 먹어, 이제?
응.
끓이면 아니, 이게 고기가 들이갔는데 핏물 같은 게 나왔는데?
덜 익었어. 충분히 뭐 나오지 뭐.
아이고, 귀여워.
이리 오라고. 그쪽으로 연기가 가는데.
응?
얘는 뭐 하나 물고 가더니 안 오네.
갖다 주러 갔나?
새끼한테 갔나 봐.
이게 다 담,
익힌 다 익었어? 한번 잘라봐.
어. 다, 다 익었어.
아니, 잘라봐, 그래도.
더 짧은 좀 해주잖아.
아니, 그러니까 한번 잘라보란 얘기지. 잘라.
다 익었어. 이것도, 거의 빼, 빼갖고,
응,
갖다 담아놔야지. 안 그러면, 얘가 이거 붙이면 불이 또 쓰러진다고, 저번처럼.
응.
고양이.